잼빵.
오지와 망하지 않는 레시피.
메리의
오메불망의 오지?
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혹시 제가 페이스북에서 봤는데 그 오레오바 아세요?
아니요.
오레오바.
<laughs>
오레오바.
아니요, 저 모르겠어요.
약간 초코바 같은 거.
자유시간 같은?
근데 아침에 출근할 때 진짜 배고프면 편의점 들려서 초코바 같은 거 먹거든요.
맞아, 맞아.
그게 약간 비스무리한 오레오바 그 만드는 게 뜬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고서 사실 아는 애가 이렇게 언니 이거 한번 해주세요 해가지고 아 그래? 그래서 나는 초코를 좋아하니까 초코랑 녹차를 넣어서 만들어보자. 그래서 짠!
헐, 양갱같이 생겼는데요, 뭔가?
양갱? 뭐 약간 느낌 그래도 양갱보다는 좀 더 쫀득하고 그런 진짜 초코바 느낌 나거든요? 근데 제가 저번에 샀던 그 장미트, 두고 온 장미트를 오늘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장미 모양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만드는 것도 되게 쉬우니까 한번 영상 보시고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재료 먼저 소개해 드릴까요?
네.
일단 재료 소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다이제 그냥 과자인데 이거 이따가 부셔서 넣을 거고요.
다 이제 9개.
그리고 마시멜로 한 봉지, 그다음에 슬라이스 아몬드랑 호두, 이건 약간 씹히는 맛을 위해서 넣는 거고, 그리고 초코랑 녹차가루입니다. 한번 이걸로 만들어 볼까요? 자, 이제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은 냄비에 물을 반 정도 담아주시고 여기 위에다가 볼을 얹은 다음에 중탕을 시킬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버터 조금이랑 한 요 정도? 한 숟가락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우유 진짜 조금 들어갈 거예요. 그럼 일단 볼을 준비해 주세요. 물이 어느 정도 끓고 있어요. 지금 저희가 아까부터 끓여서 이거를 이렇게 놓고 마시멜로 먼저 녹이겠습니다. 요즘에 이거 페북에 떠가지고 오레오바거든요, 원래는.
응. 나 페북에서 왜 못 봤지? 나 페북충인데 완전.
왜 그래?
왜 못 봤지?
거기에 누가 나 태그해서 내가 댓글 달아서 떴을 텐데.
진짜요?
일단은 우유를 조금 넣겠습니다. 우유는 한 종이컵에 4분의 1 정도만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눈대중.
원래 감으로 하는 거지.
맞아. 뭐든지. 오, 말랑말랑.
거의 녹았는데 과자를 넣겠습니다. 이제 다 이제 부신 거를 넣어주세요.
제가 부셨는데 너무 잘게 부신 게 아닌지 그러면?
뭐 상관없어. 어차피 뜨거운 거 닿으면은 약간 녹으면서 뭉개지니까. 아, 맞다!
어차피
버터를 안 넣었어요. 지금
자, 이 시점에서 버터를 넣으시면 됩니다.
아니, 과자를 넣기 전에 먼저 넣으세요. 아, 지금 다이제가 너무 많은 관계로 우유를 조금 더 넣고 마시멜로도 조금 더 넣겠습니다. 거야.
맞아.
근데 이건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인 것 같아. 맛있을 수밖에 없어. 이거는 실패해도 맛있어요. 마시멜로를 좀 더 넣고 <laughs> 이렇게 하다가 엄청 많아질 거야.
좋아.
우유 좀 더 넣고 이 시점에서 초코를 넣겠습니다. 초코는 뭐 6칸?
아, 이거 나무 조각으로 하는 게 더 좋았으려나?
약간 실리콘이 힘이 없긴 한데, 그러니까 과자를 넣으면서 좀 힘이 생겨가지고 이제 녹차가루를 투하해 주세요.
그러네. 몇 번 정도 뿌릴까요?
이거 근데 조금밖에 안 나와서 한 번 더.
많이.
한 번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맛이 많이 안 강해서. 다니까. 오, 냄새 봐, 미쳤다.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와, 냄새 미쳤다.
약간 빵 굽는 냄새가 나니. 진짜 신기하네.
그 말투 왜 그런 거야?
내가 뭐, <laughs> 내가 뭐 했니?
빵 굽는 냄새가 나니 맛있겠다. <laughs>
<laughs> 정말 너무 놀라워서.
진짜 캐러멜 같아. 마시멜로 2개만 딱 마지막으로 넣겠습니다. 진짜 마지막.
<clears throat> 아니, 이거는 계속 농도를 봐가면서 마시멜로 계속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것만 녹이고 틀에 옮기겠습니다. 손 조심하세요. 되게 뜨거우니까.
<laughs> 내가 잡을까?
그래서 옮겨주세요.
짠!
<laughs> 양 조절 실패. 그냥 뭔가 벌써 양갱처럼 몽글몽글하게.
찰지다. <laughs> 이렇게 해서 굳혀주시면 되는데 냉동 보관 30분 하시면 돼요. 근데 저희는 지금 냉동실이 없어서 일단 냉장고에 굳혀볼 건데 이따가 결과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개봉박두.
짠!
짠.
근데 뭔가 마시멜로도 잔뜩 넣고 해서 그런지 그것도 좀 굳었어요, 다행히. 그럼 한번 장미 모양이 잘 나왔을지. 원래는 버터랑 이런 거 발랐어야 됐는데.
아까 먹었어?
<laughs> 오! 오, 귀엽다.
괜찮다. 응.
괜찮은데? 과연.
약간 도레미네, 도레미.
색깔은? 근데 낮은 게 훨씬 귀엽다.
그러네. 낮은 게 더 예쁘네요.
한번 먹어볼까요? 돌아온 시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맛 없을 수 없을 것 같아.
오!
헉?
맛있다.
응? 진짜 맛있다.
대박이에요. 과자랑 포도 이런 게 있는데. 근데 녹차 맛이 안 난다, 역시.
응.
녹차를 더 많이 넣었어야 됐을 것 같아요.
진심 나 한 입만 빨리 먹고 줘. <laughs> 진짜 맛있다, 이거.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이 식감은 뭐지?
약과, 약과.
어, 맞아.
근데 뭔가 약과보다
응. 쫀득쫀득해. 아니, 약간 젤라틴 같은 거 안 넣는데도 뭔가 쫀득쫀득하네요. 떡 같아요, 약간 떡.
마시멜로 때문에 모양새를 가져오길 잘했다.
음. 음. 근데 꼭 실리콘 틀 쓰셔야겠네요. 그래야 좀 더 잘 빠지는 것 같아요.
실리콘 맞아.
그쵸? 응.
그 버터 원래 이렇게 버터 같은 거 바르고 기름 같은 거 바르잖아.
응, 응. 근데 진짜 맛있네요. 완전 성공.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진짜 초콜릿이랑 그 녹차를 더 많이 넣으면 될 것 같아요. 한 2배 정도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저 근데 저는 녹차 별로 안 좋아해서 딱 좋아요.
근데 초코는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개취.
초코 하나 더 넣을 거예요.
개인의 취향대로 더 양껏 드셔도 됩니다. 성공!
여러분도 한번 여러 가지 틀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는, 이번엔 제가 레시피 준비해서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레시피로 돌아올게요.
더 재밌고 신기한 걸로.
맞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안녕.